안녕하세요. 당신의 몸을 먼저 생각하는 트레이너 바디메이크업 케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아름씨, 여기는 어디죠?
스트레칭실이요.
네, 여긴 저희 이제 스트레칭 하는 곳이고, 이게 이거 마사지 베드예요. 우리 보통 마사지 샵 가면은 보, 보시는 거 있죠? 많이 누우시는 거. 여기 왜 들어왔냐? 그리고 얘는 뭐냐? 얘는 이제 우리 뭐 약간 수술 도구처럼 생겼죠? 근데 굉장히 이게 뭉툭합니다. 그래서 뭐 날이 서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이거는 뭐냐면 우리 근육들이 타이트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뭐 발목의 가동성이 안 나온다거나 아니면 뭐 고관절의 가동성이 안 나오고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 이걸로 우리 근육이 아닌 근막을 이렇게 풀어주는 거예요. 근막을 밀어준다 그러는데 어, 굉장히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발목 가동성, 특히 발목이 뻣뻣하신 분들은 요거 한번 해주면은 발목이 굉장히 시원해지고 움직임이 좋아집니다. 왜냐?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그 관절 하나하나의 움직임이 좋아야 된다는 거. 지금 오늘 아름씨가 수업을 했는데 스쿼트 하면서 발바닥이 찌릿한다라는 느낌을 받았대요. 그리고 발목이 잘 안 움직인다라는 느낌을 또 제가 받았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발목을 좀 풀어줘야겠다 해서 스트레칭을 해줬지만 스트레칭으로 효과가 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우리 베이스텀, 베이스텀을 이용해서 어, 발목을 풀어놓은 걸 한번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발목 우리 종아리 풀어놓은 거를. 자, 아름씨 누워보세요. 자, 시간 관계상 빠르게 진행할게요. 자, 누워서. 자, 왼쪽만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뭐 두 쪽 다 보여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이, 일단 종아리를 풀 때는 항상 이거를 발끝을 잡아당겨서 여기가 최대한 늘어날 수 있게끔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근육의, 이것도 벗어야 될 것 같아요. 근육의 끝점과 그 다음에 시작점을 다 이렇게 아우러야 돼요. 그래서 여기 아킬레스건이 있고요. 아킬레스건 이렇게 하면 이제 아킬레스건 보이죠? 요거, 요 아킬레스건 요거 특히 많이 풀어줘야 돼요. 그리고 우리 연고를 발라서 너무 많이 바르면 또 안 되니까 바른 상태에서, 이게 바를 때는 몰라요. 근데 지금 날이 요렇게 서 있을 때는 안 아픕니다. 근데 이제 요게 날이 요렇게 되면 이제 아파요, 조금. 자, 일단 골고루 바르고요. 너무 기름지면 안 되니까 요거는 한번 닦습니다, 수건으로. 오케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쪽 방향 밑에서부터 윗방향으로 그대로 밀어줄 거예요. 아파요?
네.
어, 아파요. 좀 이게 우리 근육 스트레칭이 아니고 근막을 풀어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됐을 때 우리 여기 근육 내에 있는 우리 scar tissue, 우리 상처 조직들 같은 경우에 어, 한번 다치면 엉겨붙어요. 그 엉겨붙은 거를 이걸로 풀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 해보지 않으신 분은 모르는데 이걸 해보면 오돌도돌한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좀 더 집중적으로.
자, 이렇게 맨 처음에 우리 스캔을, 스캔한다 그러죠? 우리 그냥 전체적으로 우리 발을 스캔을 해요, 먼저. 그 다음에 조금 오돌도돌한 부분은 좀 더 강도 있게 이렇게 스크랩, 스크럽을 해줍니다. 스크럽. 약간 긁어준다는 느낌으로. 특히 이 부분이 굉장히 타이트해지기 좋아요. 이쪽 지금 딱 아킬레스건이 끝나는 지점, 아킬레스건과 우리 근육이 만나는 지점, 이 부분 굉장히 아프죠?
네.
오케이, 쭉쭉쭉쭉쭉쭉 밀고 나갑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 우리 종아리 근육이 여기 우리 아랫배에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윗배에 붙어 있으니까 윗배에 있는 데까지 이렇게 같이 긁어주면 아주 시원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쭉쭉쭉쭉쭉쭉 내려가고요.
아, 진짜 아파.
오케이, 이쪽 좀 아픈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 좀 아픈데 더 아픈 데를 찾았다 그러면 요걸로 약간 잡고 약간 이렇게 더 집중적으로 이렇게 우리 scar tissue 있는 부분을 긁어내주는 거예요. 이렇게. 오케이, 발끝 상태 유지하고요. 그다음에 집중적으로 우리 아킬레스건, 아킬레스건 있죠? 여기 여기 좀 더 집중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돼요. 아파요?
아,
아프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제 근육이 이렇게, 근육이 이렇게 이어져 있지만 종아리뿐만 아니라 우리 종아리 밑으로 해서 이렇게 근막이 발바닥으로 이어져 있어요. 왜 이걸 해주고 싶냐면 우리 여기 보면 족저근막이라는 게 있어요. 밑 발바닥으로. 그래서 족저근막이 아까 찌릿한 느낌을 받으셨다고 했거든요. 요 근래 많이 받는다고 그래서 얘를 이제 들어서 이번 이렇게 잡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발라주시고요. 그리고 딱 잡으셔야 돼요. 스트레칭이 돼야 돼요. 항상 늘어난 상태에서 긁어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걸 한 다음에 바로 이어서 오른쪽과 왼쪽에 우리 타이트한 정도를 바로 물어볼 거예요. 동작을 취해보고. 오케이. 됐습니다. 지금 되게 간단하게 했는데 잠깐만요.
오케이. 됐어요. 자, 이제 느껴보세요. 뒤로 돌아보세요. 자, 오른쪽과 왼쪽이 타이트한 정도를 느껴보시면 돼요. 자, 먼저 왼쪽부터 하겠습니다. 누워보세요. 누운 다음에 일어나셔야 돼요. 잡고 종아리 스트레칭 하는 거예요. 땡기죠? 좀 아프면 말을 해도 돼요. 아파요?
네.
많이 땡기죠?
네.
여기 지금 안 한 다리, 안 한 다리. 자, 한 다리 한번 해볼까요? 자, 느낌 어때요?
덜 아파요.
덜 아프죠?
네.
그러니까 이게 찢어질 것 같은 느낌이 훨씬 덜하죠? 부드러워졌죠? 부드러워졌나요?
네.
어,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일어나서. 어. 자, 이제 근육 이렇게 우리 아름씨랑 내랑 해봤는데, 이렇게 지금 종아리 같은 경우 이렇게 타이트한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우리 지금 베이스텀 가지고 우리 근막이완 에스티엠이라고 보통, 어, 에스티엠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요걸 많이 해서 좀 이렇게 풀어준 다음에 운동을 시키면 좀 더 효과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 어, 집에 이게 없으신 분들은 우리 폼 롤러, 우리 롤러 있죠? 그 폼 롤러 가지고 발, 그 종아리 있는 데 대고 이렇게 동작을 취하시면 비슷한 효과를 낼 수는 있으니까 다음에는 종아리를 폼 롤러로 마사지하는 법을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몸을 먼저 생각하는 트레이너 바디메이크업 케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